저는 오늘 광안리 불꽃축제에 가려고 합니다. 원래 여자친구랑 가려고 했는데 여자친구가 개인적인 일 때문에 가지 못하게 됐어요. 그래서 저 친한 형이랑 같이 갈까 합니다. 얼굴이 좀 부었네. 아, 어제 라면 먹고 자서 그런지. 출발.
이거 불꽃놀이?
진짜로?
아, 아버지랑 가족끼리 그때 옛날에 초딩 때 보고 한 번도 안 가봤다.
응. 그럼 몇 년 만이지? 형은?
나 이거 가는 거 거의 14년, 13년 만이지.
와, 그래 됐네. 나랑 가니까 어떤데? 설레지?
아, 족같. 아, 좋다, 좋아, 좋아. 아이고. 그래, 안전하게 가야지.
어?
압사당하면 안 된다. 압사당하면 안 된다.
그렇긴 해.
이야. 80만. 벌써부터 존나 힘들어. 아니, 나 물 하나. 일단 에너지 봐라.
과자? 과자는 가서 사자. 일단.
그 배달원도 존나 불쌍해.
그 광안리 앞에서 치킨 치킨 치킨.
씨.
<laughs> 근데 작년에 왔을 때보다는 약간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작년에 몇 시에 왔었어?
작년에도 한 요맘쯤?
아, 요맘때 왔었다 보다.
이 시간대 온 것 같은데.
그래, 난 유경남자 믿고 온다 오늘.
아, 그러니까. 근데 약간 이렇게 사람 많으면 약간 힘이 좀 생기지 않나?
와, 기빨려 나는.
왜?
이게 E랑 I 차이.
아, 난 이런 게 너무 좋다.
아야, 나도 좋아. 아니, 사람 많은 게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이 감성이 좋아 지금.
아, 인정.
불꽃놀이를 기다리는 이 두근거림.
그치, 그치. 아, 그치.
이거는 좋은데 힘이 들어.
아, 그것도 맞지.
<laughs> 나 벌써부터 앞날이 걱정이 돼. 아, 근데 재밌겠다. 기대된다.
그러니까.
날씨도 많이 안 춥고.
아, 형, 갑자기 그렇게 사라지면 난 또, 어? 서운하대.
걱정하지 마라.
그래.
안 버린다. 줄 선 건 뭔가? 그 지정좌석 예매하신 분들인가?
어? 아, 그런 것 같은데?
줄을 서 계시는데?
어. 야. <laughs> 만석이네. 아, 내년에 작년에 앉아봤었는데.
어떻게 들어갔대 이거를?
자리가 몇 개 남아있었어, 근데.
1. 와.
나가는 게 시작이긴 해.
어.
어디로 갈 거야? 이쪽 골목으로?
절로 가야 돼.
절로? 광안역 사람 많을 텐데. 금련산으로 가는 거 어떤데?
아, 그러자.
너무 먼가?
아니다. 아, 똑같다.
금련산 존나 멀긴 한데.
똑같긴 해. 그냥 가면 된다.
그래? 그럼 오른쪽으로?
어, 가자.
일단은 잠깐만, 진짜 와.
가자, 가자. 야르. 그냥 살아가고 있었어. 내 사랑은 낭만의 추억 속에 나 있는 거라. 자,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서 끝! 수고했습니다. 오늘 어땠어?
Brilliant, perfect, splendid, neat.
아니, 영어 쓰지 우리 형님이 술이 좀 돼가지고 어? 지금 영어를 지금 낱말하고 계시는데 한국어로 좀 해주십시오.
Freaking hard today.
<laughs> 왜? 왜? 저? <laughs> 좋습니다.
행복했습니다.
저는 사람이 많은 데를 가야 이 힘을 얻기 때문에. 왜?
신기해.
아, 안녕.